오늘 우리는 룻기 2장을 통해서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피어나는 소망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룻기는 나오미와 룻, 두 여인의 슬픔과 고통으로 시작됩니다. 그러나 그 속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와 은혜가 어떻게 역사하고 우리를 위로해 가는지 보여주는 감동적인 이야기입니다. 나오미는 다시 한번 이야기하면 남편과 두 아들을 잃고 고향 땅 베들레헴으로 돌아왔습니다. 며느리 룻은 시어머니를 따라 낯선 땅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하게 됩니다. 이들의 앞날은 지금 막막해 보이지만 지금 룻은 용기를 내어 이삭을 주우러 밭으로 나섭니다. 이러한 상황을 제가 간단하게 제 경험과 연관지어서 말씀드려보면, 코로나가 한창일 때 제가 그때 신대원을 준비하면서 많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경제적인 어려움 때문에 학업과 아르바이트를 병행해야 했고 쉽지 않은 상황 속에서 미래에 대한 불안감이 굉장히 커져갔습니다. 그러나 돌이켜보면 제가 신대원에 입학하고 나서 그 코로나 때문에 모든 수업이 비대면으로 전환되었습니다. 이것이 당시 모든 학생들과 상황들, 교수님들에게는 안 좋은 상황이었지만 그 큰 상황에서 큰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은 저에게 그 비대면 수업이라는 절망적인 상황을 은혜로 바꿔주셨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그때 비대면이기 때문에 직장을 1년 반 정도 다닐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직장에 다니면서 밤에 공부하고 새벽에 출근해서 인강 보고 이렇게 하면서 다행히도 신대원 마칠 때까지의 생활비도 벌 수 있었고 다행히 그때 모은 돈으로 결혼식까지도 무사히 마칠 수 있었습니다. 어쩌면 우연처럼 보이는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저를 위한 놀라운 계획을 이어나가고 계셨던 것이죠. 오늘 본문에서 룻이 우연히 보아스의 밭에 이르게 되는 장면을 통해서 우리는 절망 속에서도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섭리와 그 섭리 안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룻의 용기와 성실함, 그리고 그 우연 속에 담긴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서 우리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의 섭리를 발견하고자 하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 나오미와 룻이 돌아왔을 때 베들레헴은 축제였습니다. 왜 그렇죠? 하나님께서 그들의 백성을 돌보셔서 양식이 많아졌고 보리 추수가 시작됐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베들레헴 사람들은 수확을 기대하면서 즐거워하고 있는 것이죠. 근데 우리가 지금 스토리를 쭉 읽어나가는 주인공인 나오미와 룻은 텅 빈 상태였고 아무리 노력해도 그 고통과 좌절을 벗어날 희망이 보이지 않는 상황이었습니다.
여기서 살아서 농사를 지은 것도 아니었고 농사를 지으지 않았으니까 수확할 것도 당연히 없습니다. 남편도 없고 자식도 없기 때문에 이 당시에 남자가 없다는 것은 가장 비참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들은 이런 상황인 것이죠. 모두가 즐거워하는 시기에 그들이 할 수 있는 것은 밭에서 이삭을 줍는 것이었습니다. 근데 우리는 이런 상황을 지금 생각하고 이 첫 부분을 읽는데 1절이 끝나고 이런 상황을 가지고 2절을 읽은 겁니다. 근데 오늘 성경은 뜬금없이 뭘로 시작하고 있죠? 보아스를 등장시키면서 시작합니다. 우리 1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오미의 남편. 그리고 등장과 동시에 보아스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 설명하기 시작합니다. 이 성경에서 어떤 인물의 성격까지 자세하게 설명한다는 것은 굉장히 특별한 경우입니다. 당연하게 룻기의 중요한 인물로 이야기를 중심적으로 끌어갈 것이다 라고 예상이 되는 거죠. 유력한 자라는 말이 나옵니다. 유력한 자. 이 유력한 자는 무슨 뜻일까요? 보통 세 가지의 의미로 쓰입니다. 먼저 남자인데 부자이고 강한 자. 남자인데 부자이고 강한 자. 두 번째, 남자인데 권세 있고 강한 자. 세 번째, 남자인데 성품 좋고 강한 자. 이런 표현을 할 때 유력하다라는 단어를 쓰게 됩니다. 근데 우리가 룻기 전체를 본다면 이 보아스는 이 세 가지의 의미에 사실 다 해당되는 것처럼 보이죠. 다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지금 말하면 완벽한 사람인 거죠. 그리고 엘리멜렉의 친족 중 한 사람이라 표현됩니다. 친족이라는 것은 이스라엘의 율법상 룻과 결혼을 가능하게 해주는 중요한 장치로 작용할 것입니다. 만약에 엘리멜렉의 친척이 아니었다면 오늘 이 룻기의 이야기는 시작되지 못했을 것입니다. 이렇게 먼저 뜬금없어 보이지만 오늘 2장에서는 보아스를 우리에게 설명해주고 다시 이어서 누구를 초점을 맞추고 있나요? 다시 한번 나오미와 룻의 이야기를 이어가는 것입니다. 2절의 시작을 보면 모압 여인 룻이라는 말로 나오미에게 이릅니다. 모압 여인 룻. 계속해서 이 여인이 모압에서 온 사람인 걸 왜 자꾸 말해주는 걸까요? 이 상황이 지금 얼마나 막막하고 절망적이고 좌절이 가득할지 우리에게 생각해 보세요 라고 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 증거로 룻은 2절의 하반절을 보시면 밭으로 가서 누구에게 은혜를 입으면 이라고 말합니다. 이게 얼마나 안쓰러운 표현인지 아시나요? 일단 이 시기에 여러분들 잘 알고 있습니다. 과부를 위해서 곡물을 벨 때 떨어진 이삭들은 남겨놔라 라는 율법이 있었죠. 근데 이게 잘 지켜졌을까요?
아마 잘 지켜졌다면 룻은 이 은혜를 입는다면 이라는 단서, 이 표현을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걱정하지 않아도 누군가가 자신을 위해서 남겨졌을 것이기 때문이죠. 실제로 성경에서는 과부나 고아를 해롭게 하지 말라고 많이 나옵니다. 실제로 선지자들은 시편과 사사기 등에서 과부들을 박해한 것을 굉장히 비난하였습니다. 현대에도 그렇듯이 약하고 어려운 사람들을 위한 제도가 있긴 하지만 제대로 운영되지 않는 경우가 많다는 것이죠. 오히려 가진 자들은 없는 자들의 적은 것까지 뺏으려고 하는 형태가 예나 지금이나 똑같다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을 잘 알고 있던 룻은 혹시나 누군가가 좋은 마음을 가지고 떨어진 이삭을 거두지 않고 남겨둔다면, 즉 은혜를 입는다면, 그리고 그런 사람과 밭을 내가 만날 수 있다면 내가 이삭을 줍겠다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이게 굉장히 안쓰러운 표현이죠. 그래서 나오미는 룻에게 그것을 허락합니다. 그리고 3절을 먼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룻이 가서 이삭을 줍는데 우연히 엘리멜렉의 친족 보아스에게 속한 밭에 이르렀더라. 아멘. 우연히라는 단어가 눈에 보입니다. 우연히 아까 성경 기자가 등장시킨 보아스의 밭에 우연히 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아니, 우리는 이 성경을 읽으면서 이런 의문이 듭니다. 이 모든 것은 분명히 창조주 하나님께서 하신 것일 텐데, 모든 것은 우연이 없고 하나님의 섭리일 텐데, 하나님께서 다 계획을 하신 걸 텐데 왜 이 성경에 우연히라는 단어가 나오냐는 것이죠. 그리스도인에게 우연이 있을 수 있나요? 우리가 우연히 로또에 당첨될 수 있나요? 왜 성경은 우연히라는 표현을 지금 쓰고 있는 걸까요? 결론을 말하자면 이것을 쓴 성경 기자는 우연히라는 단어를 통해서 하나님의 섭리를 표현한 것이 맞습니다. 하나님의 섭리를 의도한 것입니다. 근데 왜 우연히라는 단어를 썼을까요? 성경은 우연히라는 단어를 사용하지만 이는 사람의 관점입니다. 사람의 관점에서의 표현일 뿐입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계획되었지만 룻의 자유의지와 선택, 그리고 그 성실한 노력을 통해서 하나님의 계획이 지금 이루어져 가는 것이죠. 이것은 우리가 정말 그토록 어렵게 배웠던 하나님의 예정과도 관련이 됩니다. 하나님의 예정에 대해서 우리가 깊게 파고들면 안 되겠죠. 다 이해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이 예정이라는 것은 잘못 이해하면 불공평한 하나님, 불합리한 하나님으로 결론나기 쉽습니다. 오히려 예정을 들으면 우리의 자세는 어떻게 돼야 하느냐? 하나님의 전능하심에 무릎 꿇고 경배하는 결과가 나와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 전지전능한 예정 때문에 죄인인 우리가 구원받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정은 하나님의 전지전능함에 대한 경배로 끝나야 합니다. 하나님의 신비라는 것이죠. 예를 들면 아주 쉬운 예입니다. 저는 아무런 의도 없이 귀찮아서 차에서 비가 올 때, 차에서 내려서 집에 들어갈 때 귀찮아서 우산을 그냥 차에 넣고 내려왔습니다. 그런데 다음날 비가 맑다고 했는데 엄청 쏟아져서 차에 버려둔 우산이 정말 큰 역할을 한 것이죠. 일상생활에서 이러한 예는 쉽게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우산을 귀찮아서 그냥 차에 넣는 건 누구의 마음이었죠? 저의 자유의지입니다. 마음대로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이 물을 먹을지 말지 하나님은 알고 계시겠죠? 고민하는지 뭔지. 근데 마음대로 할 수 있는데 제가 선택한 건데 하나님은 제가 고민하다가 우산을 차에 버려둘 거란 것을 영원전에 아시고 예정하셨습니다. 맞나요? 네, 예정하셨죠? 왜 예정했나요? 다음날 비가 올 때 저를 비에서 피하게 하시려고 예정한 것입니다. 이게 사람의 입장에서 어떻게 보이죠? 우연으로 보이는 겁니다. 근데 우연 속에서 우리는 자유의지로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거죠. 근데 성경을 읽으면서 성경이 우리에게 알도록 유도하는 것은 이 우연이라는 사람의 입장을 넘어서 우연 속에 일하는 하나님의 예정이라는 큰 그림을 보게 하려는 의도입니다. 하나님은 예정을 안 하실 수가 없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계획을 안 세울 수가 없는 분입니다. 왜냐하면 전지전능하다는 뜻이 모든 것을 알고 있다는 뜻입니다. 모든 것을 알고 계시기 때문에 예정을 안 할 수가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우연으로 보이는 룻이 보아스의 밭에 이르렀다는 이야기는 우리에게는 실제의 현실로 다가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우연으로 가득 찬 세상에서 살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마주하는 현실은 우연이 없었다면 진행되지 않았던 부분이 너무나 많습니다. 여러분, 우리 성도님들의 삶을 한번 뒤돌아보시면 수많은 우연들이 나의 삶을 결정해 왔습니다. 성경이 우연이라고 표현해 주는 것은 이러한 우리의 현실을 잘 담아서 잘 표현해 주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사실은 그 성경의 의도는 그 너머에, 우연의 너머에 하나님의 섭리가 있다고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가 그 하나님의 예정에 의지하고 기대어 살기를 바라신다는 것이죠. 다시 한번 나누겠습니다. 우리에게 우연으로 보이는 사건들이 사실 인간의 한계로는 절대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예정에 속해 있다. 동의하시죠? 이거는 진리가 맞습니다. 그 다음 단계로 이것은 하나님의 말도 안 되는 압도적으로 완벽한 타이밍을 만들어냅니다. 다시 한번, 하나님의 예정은 말도 안 되는 완벽한 타이밍을 만들어냅니다. 왜냐하면 우리 눈의 우연은 우리 눈의 우연으로 의도치 않게 일어난 일들은 사실 하나님의 완벽한 계획 속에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치밀하게 계획하신 그 예정 안에 다스리시고 계시기 때문에 모든 타이밍은 완벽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주 완벽한 타이밍에 보아스가 베들레헴에서부터 와서 룻이 누구냐고 묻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오늘 4절을 보시면요. 뭐라고 표현되나요? 마침 보아스가, 마침 보아스가 라고 표현되는 겁니다. 보이시나요? 이게 하나님의 타이밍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이 타이밍을 신뢰하고 기다리기를 기다리십니다. 다시 한번 표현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타이밍을 신뢰하기를 기다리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기다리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기도로 매달리는 것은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리는 게 사실은 아닐지 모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완벽한 타이밍을 우리가 수긍하기를 기다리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타이밍은 완벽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타이밍은 완벽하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로 그것을 앞당기거나 밀어달라고 기도하기보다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예정을 신뢰하고 기다릴 수 있도록 희망을 버리지 않게 도와주세요 라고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기도가 우리에게 힘이 되어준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타이밍까지 우리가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기도할 수 있도록 힘이 되어준다는 것입니다. 이 완벽한 하나님의 섭리에 따른 타이밍으로 지금 보아스가 돌아왔고 이는 누구의 소녀냐라고 묻게 됩니다. 보아스는 이 소녀가 누구의 딸인지 어디에 속했는지 알고 싶어서 질문을 던지는 것이죠. 보아스의 질문에 사환이 6절과 7절을 통해서 소녀의 정보를 쭉 나열해 줍니다. 우리 6절과 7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베는 자를 이삭을 줍게 하소서 하였고 아침부터 와서는 잠시 집에서 쉰 후에 지금까지 계속하는 중이니이다. 나오미와 함께 모압 지방에서 돌아온 모압 소녀라고 하는 거죠. 우리가 아까 계속해서 나눈 모압 여자라는 처절함과 비참함을 잊지 않고 함께 떠올리게 하는 장치입니다. 그리고 이삭을 줍게 해달라고 요청합니다. 그리고 아침부터 와서 잠시 집에서 쉰 외에 계속 일한다고 합니다. 제가 이것저것 주석을 참고해보고 공부해봤지만 사실 이 잠시 집에서 쉰 외에는 이라는 표현이 정확하게 해석한 곳이 없습니다. 어렵다고 합니다. 정확하게 해석하기. 일하다가 잠깐 쉴 집이 근처에 있었다는 것인지, 집에 가지도 못할 정도로 열심히 일했다는 것인지, 집이 화장실을 말하는 건지 정확하진 않다고 합니다. 그러나 모두가 모든 해설책에서 동의하는 것은 룻은 근면하고 성실한 사람으로 열심을 다해서 애써서 일했다는 사실입니다. 저는 우리가 함께 나눈 이 1절부터 7절까지의 이 중요한 적용 포인트로 하나님의 섭리와 그리고 인간의 입장에서는 우연이라고 했죠. 그리고 근면 성실의 관계를 같이 나누고 싶습니다. 제가 주로 사역했던 부서가 청소년입니다. 전도사 때부터 청소년을 주로 사역했는데요. 제가 계속 강조하는 것이 있습니다. 제발 공부 안 하고 시험 잘 보게 해달라고 기도하지 마라. 그렇게 기도하면 나는 공부 안 하고 다 맞게 해달라는 그 기도를 들어주지 말라고 기도하겠다라고 이제 장난 반 진심 반 담아서 말한 적이 있는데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영원 전에 예정하시고 그 선하신 뜻에 따라 우리를 인도하시고 하나님이 정한 완벽한 타이밍에 우리의 모든 인생이 우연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의 섭리 속에 맞춰서 돌아갑니다. 근데 이러면 자칫하면 어떻게 오해를 하게 되죠? 우리는 아무것도 안 해도 되는구나. 그냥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알아서 되는구나. 혹은 이게 조금 진실한 신앙의 표현으로 보여지는 오해가 하나 있습니다. 기도만 하면 되지. 기도만 하면 되지. 이것도 사실 위험한 표현입니다. 실제로 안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다 하는 거면 우리는 꼭두각시인데 뭐하러 믿냐. 말도 안 된다고 하기도 합니다. 반대로 그냥 신이라면 선악과 그냥 따먹기 말게 만들지도 말고 죄를 처음부터 안 짓게 하지 뭐하러 만들었냐 이런 말을 하는 거죠. 하나님은 전능하십니다. 하나님은 실제로 우리를 그렇게 만드실 수 있었겠죠. 실제로 우리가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은혜 부어달라고 입만 벌리고 있어도 은혜 부으실 수 있는 분입니다. 실제로 우리가 좌절하고 낙심할 때 강제적인 은혜를 주시기도 합니다. 그러나 인간의 노력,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노력을 원하신다는 거죠. 근데 사실 이 인간의 노력이라는 것은, 인간의 노력 따위는 하나님의 전능하신 하나님의 예정과 작정하심과 일하심에 철끝만큼도 영향을 줄 수 없습니다. 너무나 미약한 인간의 노력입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성경 전체를 통해서 하시는 것은 인간을 통해서 일하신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비효율적인가요? 하나님은 실제로 혼자 일하시면 완벽하신데 불완전한 인간을 통해서 일하시기 원하십니다. 항상 사람을 통해 일하셨습니다. 그게 하나님의 방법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그렇게 정하셨다면 그게 옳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통해서 일하시는 게 옳다는 것입니다. 사람은 불완전하지만 그게 옳다는 것입니다. 즉 우리가 의지를 내어서 애쓰고 열심히 노력하기를 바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늘 룻기를 통해서 우연으로 보이는 섭리로서 나오미와 룻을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기 위해서 보아스의 밭으로 이끌었습니다. 근데 그 속에서 분명하게 작용한 인간의 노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룻의 근면함과 성실함입니다. 룻은 적극적으로 자신이 나가서 밭에 가서 이삭을 줍겠다고 말합니다. 룻은 이렇게 말할 수도 있지 않았을까요? 어머니, 당신은 왜 가만히 계십니까? 당신도 나가서 일하십시오. 별 볼 일 없는 시어머니를 무시하고 업신여기면서 높은 자세를 취할 수 있지만 룻은 겸손하게 어머니를 섬기면서 아무런 힘과 능력이 없는 어머니를 섬기면서 희생하고 자신과 이 시어머니를 살리고자 성실하게 삶을 살아냈다는 것입니다. 영원전에 하나님의 섭리가 있었고 그 섭리가 있은 후에 룻의 성실하고 근면하고 애쓰는 노력들이 함께 작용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오해하지 않으셔야 합니다. 우리가 애써서 구원을 얻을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구원을 주시고 그 후에 인간의 애씀과 의지적인 노력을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훌륭한 신학자죠. 바빙크는 뭐라고 표현했을까요? 신비한 신적 협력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신비한 신적 협력. 신인 협력이 아닙니다. 신인 협력은 인간과 하나님이 50%, 50% 함께 일한다는 것입니다. 신적 협력은 인간이 얹혀져 간다는 느낌인 것이죠. 1차 원인이 하나님께서 시작을 하심에도 불구하고 이 2차 원인은 자유 선택 의지가 반드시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믿음을 주셨으면 우리는 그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을 예배해야 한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믿음을 선물로 주시는 것은 맞습니다. 그러나 하지만 믿음이라는 선물은 단독적으로 역사하지 않고 우리가 그 믿음을 통해서 예배하고 하나님을 찬양할 때에 참된 일하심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맺으려고 하는데요. 제가 오늘 나누고 싶은 것은 하나님은 진짜로 실수가 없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좌절하고 좌절로 가득하고 되는 게 하나도 없어 보여도 그 속에 하나님의 실수는 하나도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심지어 우리가 우리의 선택으로 망쳐놓은 모든 삶, 모든 선택들도 하나님은 신경 쓰지 않습니다. 왜 그러실까요? 하나님은 우리의 최악을, 우리가 최악의 선택으로 만든 우리의 망가진 삶을 최선으로 만드실 수 있는 자신감이 있으시기 때문입니다. 전지전능한 우리의 아버지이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룻은 그 처절함과 좌절 속에서 마냥 무너져 있지 않았습니다. 그 찢어진 마음을 가지고 무엇을 했나요? 한 발 내밀었습니다. 하나님 물론 우리가 좌절하고 무너져 있어도 기다려 주십니다. 근데 분명한 것은 우리에게 어느 시기가 온다면, 우리의 무너져 있는 삶 속에서 어느 타이밍이 온다면 하나님의 타이밍에 발 맞추기 위해서 룻처럼 슬픈 마음을 가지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발을 내디뎌야 할 때가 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큰 걸 하길 바라시지 않습니다. 그 작은 의지적인 한 발, 그걸 기다리신다는 것이죠. 그게 사실 하나님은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가 발을 내딛던 말던 하나님은 하실 수 있는 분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 작은 발을 내디딜 것을 요구하시고 기다려 주신다는 것이죠. 언제까지 기다려 주실까요? 오래 기다려 주십니다. 아주 오래 기다려 주십니다. 그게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그 작은 한 발을 통해서 일하시려고 우리를 기다리시고 인내하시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가운데의 수많은 선택 속에, 우리의 삶의 선택 속에 밤새 잠 못 이루고 고민하시는 분이 있다면 일단 한 발을 내딛는 결심을 하시기를 도전드립니다. 좌절과 고통 속에서 무너져 있으신 분이 계시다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어나서 세상에 다시 한번 의지적인 한 발을 내디디시기를 도전드립니다. 그때의 하나님은 완벽하게 준비하여 놓으신 모든 타이밍에 맞추셔서 우리를 인도하고 이끄실 것을 확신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이상 우리의 삶 속에서 낭비된 시간은 하나도 없습니다. 우리의 모든 시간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그 시점부터 하나님의 섭리 안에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우리가 하나님을 믿지 않았을 그 시기에도 하나님은 창세전에 우리를 예비하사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고 계셨습니다. 그게 우리의 아버지이십니다. 끝까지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처절하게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매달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완벽하신 계획과 경이로운 타이밍을 신뢰하고 그 소망 놓지 않게 해달라고 끝까지 기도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한 발 내딛는 거죠. 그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놀라운 타이밍을 경험하게 되고 그 경험들이 우리의 신앙의 담대함과 경험과 유산이 되어줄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고통받는 우리의 이웃에게 나눠줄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여전히 꿈을 찾지 못하고 방황하고 좌절 속에서 신음하는 우리의 자녀들에게 나눠줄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우연을 만날 때 그것이 하나님의 섭리임을 인식하고 그 은혜를 누리고 담대하게 우리의 걸음을 내딛고 그 소망으로 지금의 룻과 같은 우리의 차가운 현실을 살아가는 모든 힘을 얻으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